안녕하세요. 임윤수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입니다.
네, 주희씨, 빗겨치기 많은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이번엔 약간 좀 응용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한번 제가 공 배치를 놨어요.
네, 네,
그런데 세 가지 어떤 그 변화가 줄 수가 있는 부분이 세 가지라 그랬어요.
네,
각도에 영향을 미치는 두께와 당점과 강약, 이 세 개의 어떤 조화가 쓰리쿠션의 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물론 또 오묘한 그런 방법들도 있어요.
네,
그러나 이제 주희 씨가 지금 점수가 15점에서 이제 20점을 목표로 지금 우리가 레슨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 급에 맞는 그런 방법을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 배치가 내 공이 지금 노란색이에요. 지금 흰 공 여기 있는 건 우리가 지금 많은 횟수를 반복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자, 요 자리에 있었던 공이 가장 어떤 기본 배치였어요. 그래서 회전을 다 주고 2분의 1을 맞추게 되면은 3쿠션의 도착 지점이 이 부분이다라는 걸 지금은 완전히 암기가 됐겠죠?
네, 네,
그런데 배치가 이렇게 빨간 공이 이목적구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빗겨치기가 가장 좋기 때문에 빗겨치기를 해야 돼요.
네,
자, 세 가지 요인 중에 두 개는 고정이고 하나의 변화를 줘야 돼요.
네, 네.
어떤 부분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당점이요.
회전의 양을 더, 그렇죠.
빼야 돼요.
이제 정확히, 예.
아까 여기 있던 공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비슷하죠.
네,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3팁이었고, 여긴 2팁이기 때문에 좀 짧을 수 있어요.
네, 네,
여긴 1팁이기 때문에 좀 이제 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1팁 반 정도. 그러니까 1팁 반은 우리가 시계를 생각하라 그랬죠. 얼마나 이 간단한 조정인지.
네,
지금 또 방향도 그 시계하고 정확히 일치해요.
네.
한번 그러면 당점이 어딘지 말해보겠어요?
1시 반이요.
아, 정확합니다. 자, 두께와 강약은 좀 더 일관성 있게.
네. 1시 반이면 1시와 2시 사이죠.
그렇죠. 12시와 3시의 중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정확하게, 예, 지금 노리던 당점에 지점에 들어왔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주 잘 쳤어요. 또 주희 씨도 성공했는데 나도 한번 쳐봐야 되겠죠?
아, 역시 한 번에 성공시키시네요.
지금은 근데 내가 원하던 자리는 이 자리였는데 조금 이쪽에 들어왔어요.
네.
근데 이거 아슬아슬하게 맞았는데 회전이 약간 더 많이 들어갔다.
네.
우리가 이제 당점을 1시 반, 2시 이렇게 하지만 그 부분을 이제 정확한 어떤 그 당점, 지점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그 개념적으로 좀 파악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그 당점의 어떤 그런 게 개념이 그렇게 이제 된다라는 거지 꼭 1시다, 꼭 2시다.
네.
예, 그것은 아니죠.
당구는 또 감이잖아요.
감각이 물론 가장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감각이 더 발달할 수 있을까요?
네. 연습이요.
그렇죠. 연습을 수도 없이 반복을 해서 그 감각을 예민하게 하는 것이 어떤 당구 수련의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